후레쉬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리뷰 들어갔습니다. 그 캠핑 가서 많이들 쓰는 후레쉬, 헤드랜턴 외에도 이제 후레쉬를 가끔씩 그 준비하시는 분들, 아니면 차, 자동차 이제 비상용으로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어, 요거는 뭐 모양을 봐서는 뭐 일반 후레쉬, 요런 브랜드, 똑같은 브랜드로 이제 고가의 그 브랜드도 있고, 그다음에 저가의 브랜드도 있는데, 기본적으로 손 하나가 좀 안 되는 사이즈, 거기에 비해서 밝기가 굉장히 밝더라. 그 모드는 하나, 좀 작게 둘, 세 번, 이렇게 세 가지 모드가 되어 있습니다. 한번 이렇게 끌, 바로 끌 수도 있고, 이렇게 작, 좀 작은 불빛, 깜빡이는 불빛, 그리고 킨 상태에서 살짝 반만 누르면은 이렇게 조절도 가능하고요. 예, 그 빛의 크기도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고, 넓히면은 예, 굉장히 그 야간에 비추는 이게 굉장히 밝습니다. 그 하늘에, 어두운 하늘에 쐈을 때 빛의 그 나가는 어떤 그 것까지 굉장히 나타날 정도로 빛의 뭐라 그러나 그 빔, 빔처럼 나갈 정도로 굉장히 밝고요. 뭐 자전거를 타거나 캠핑 가서 또 굉장히 유용하게 넓은 광원을 필요로 할 때 쓰기도 하고, 정 없을 때는 랜턴 대, 대용으로 쓰기도 하고요. 배터리는 기본적으로 이제 그 일팔육오공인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케이스에 담아서 흔들리지 말라고 케이스에 이렇게 배터리가 하나 있고, 이건 근데 어디 건지 모르겠어요. 중국 거 같기도 하고. 요 배터리를 충전할 때는 이제 제가 케이스는 잊어버렸는데 이런 식으로 구형 그 꼽아서 충전하게끔 됐고요. 전원을 꼽아서 그 이거 아시죠? 옛날 쓰던 그 폴더폰에 쓰던 그 충전기, 이런 식으로 꼽아 갖고 어, 충전을 한 다음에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많이 다니거나 장시간 사용할 때는 이게 이제 그 차가 있는 상태에서 충전을 할 경우는 이걸 이제 별도로 구입을 했어요. 이렇게 그 꼽는 게 있어 가지고 만 원, 만 원이 채 안 됐던 것 같아요. 요거 시가잭에 꽂고 이렇게 충전해 놓고 쓸 수 있는 이런 단점이 있는데 좀 불편하죠, 사실은. 어, 충전을 아, 여기다 직접 이렇게 여기 뭐 이렇게 꼽는 게 있어 갖고 유에스비 뭐 아니면은 오 핀이나 아니면 뭐 C타입까지 아니더라도 오 핀 단자가 있다라면은 평생 여기다 바로 그냥 꼽아서 이렇게 충전해서 쓸 수 있다면 좋, 좋겠는데 뭐 옛날 거니까 그 부분은 이제 포기를 하고요. 대신 이제 일반 그 배터리 이렇게 세 개가 들어갑니다. 그래서 그냥 그 충전용 배터리가 아니더라도 일반 뭐라 하나요, 그 저는 이제 배터리를 보통 다이소에서 많이 사요. 그 가격이 좀 싸고 쓸만하더라고요. 천 원에 한 열 개들이 뭐 그런 이제 그 배터리가 있어갖고 그거 항상 옆에 따로 갖고 다니면서 이렇게 그 소켓이 따로 있어갖고 이거는 그 이대로 놓고 바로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쓰더라도 빛이, 어, 이 일팔육오공처럼 뭐 덜 어둡거나 예, 하지 않고 쓸만합니다. 굉장히 밝고요. 그래서 요게 요 배터리를 제가 샀던 가격이 이렇게 같은 디자인이라 하더라도 가격이 되게 많, 다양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제가 사, 샀을 때 기억은 만 한 이, 삼천 원대 제가 구입을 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. 그때 구성품은 요, 배, 요 후레쉬하고 요, 요 배터리 없이 요 폭 소켓, 그 다음에 요 일팔육오공하고 요거하고 이렇게 충전기, 이건 이제 별도로 구입한 거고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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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이렇게 구성돼서 어, 나왔던 걸로 제가 기억이 나고요. 어, 하실 때 어, 참고할 거는 요즘 나오는 건 모르겠어요. 여기다가 직접 그 충전 배터리를 집어넣은 상태에서 아예 그 보조 배터리나 아니면은 그 뭐죠? 여기다 직접 외, 외관에 직접 꼽는 형태도 좀 나오더라고요. 자동차 시가잭에 꼽아서 요, 여기 이제 조그만 핀이 있어요. 그거보다는 저는 주로 요걸 많이 활용해요. 아예 그냥 확실하게 뭐 비용 얼마 안 하니까 배터리 여분 팩 같이 그리고 케이스 같이 넣고선 이렇게 갖고 다니면은 오히려 뭐 큰 지장 없이 장시간 사용도 가능합니다. 어, 간단하게 후레쉬, 요거는 <clears throat> 똑같은 디자인으로 모델명이 뭐 다르게 나오기도 하고 여러 군, 여러 형태로 이렇게 판매가 되기 때문에 어, 난 그래도 뭐 좋은 브랜드 고가의 제품을 사겠다 라고 하신 분들은 뭐 그걸 사시도록 하고요. 어, 어차피 국내 브랜드는 제가 못 본 것 같아요. 정확진 않지만. 그래서 에이에스 하려면 또 사실 애먹기는 마찬가지일 텐데 기왕이면 차라리 이런 거 한두 개 더 갖고 다니는 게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합니다. 어, 되게 활용도 높은, 예. 그리고 저도 이거를 벌써 산지 한 삼, 사 년 됐는데 고장 없이 잘 쓰고 있습니다. 저는 요거 두 개 구입해 갖고 하나는 사실 고장이 났어요. 이거 여기 접촉이 불가능, 잘 안 좋아서 그랬는지 이렇게 키면은 이 깜빡이 기능이 없이 그냥 껐다 켜는 정, 거는 거, 건, 껐다 켜는 기능만, 예, 중간 불기가 있는 것도 아니고, 예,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
요 움푹 이게 울퉁불퉁한 거는 뭔가 이렇게 어떤 유리창을 깨거나 할 때도 쓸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놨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, 사실 그렇게 쓸 일은 별로 없죠. 사실 이렇게 울퉁불퉁한 게 자체가. 예, 그래서 이렇게 엎어놓으면은 뭐 빛이 새는 정도, 예, 그 정도이고 굉장히 밝습니다. 어쨌건 그 써보신 분들은 아마 다 공감을 하실 것 같고요. 예, 이것도 사실 부피가 이렇게 작은 건 아니에요. 어디 캠핑 갈 때는 이거보다 더 작은 랜턴이 사실 좋은데, 이 정도면은 뭐 캠핑 그 벨트 주머니나 아니면 옆에 이렇게 여기다 고리를 다, 그 비러, 비너를 달아 가지고 허리에 차고 다니더라도 큰 무리 없는 정도 사이즈. 이보다 더 크면 좀 불편하더라고요. 이게 더 크다고, 더 크면 이제 빛의 면적이 더 커질 수는 있겠지만, 음, 딱 요, 요 일체형, 끝에 이렇게 넓적하게 벌어져 갖고 더 큰 거보다는 오히려 이게, 음, 여기서 이렇게 조절이 되기 때문에 충분하지 않나 싶습니다. 어, 간단하게 후레쉬 랜턴 그 리뷰를 해드렸습니다. 예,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